쑥쑥 저 산으로 가면 쑥쑥 쑥.
안녕하세요. 또 쑥구 이번에는 보너스입니다. 삼각함수의 알고리즘. 수업을 하다 보니까 많이 강조했던 건데 이제 용어 정리해서 알고리즘 구하는 방법이죠. 그래서 두 가지 문제를 한번 해봤습니다. 보시면 우리 수다노트에 4-9번에 2번, 4-9번에 2번, 4-9-2번 문제하고 그 다음에 2005년도 수능 문제 요거 요 부분을 이제 해결하는 거죠. 이제 한번 수업 시간 했는데 한번 더 해드리겠습니다. 자, 알고리즘은 똑같이 해야 된다. 자, 두 문제 동시에 합니다. 전에 뭐라 그랬죠? 최대값. 수학 약하신 분은 특히 공부를 많이 했는데 이걸로 끝나는 거죠. 똑같이 해라. 그 다음에 최소값. 알았죠? 네, 세 번째 주기. 삼각함수는 이게 가능하다. 네 번째 8칸. 네, 2번 이것도 최소값. 3번 이것이 주기. 4번 8칸. 자, 최대값 x, 최소값 탄젠트는 그죠? 파이다. 파인데 변한다. 네, 여기 이제 왜냐하면 이걸 장난쳤으니까. 그 다음에 8칸을 그립니다. 네, 이렇게 그려주세요. 손을 두 칸 그린 겁니다. 간격을 조금 8칸 보이죠? 8칸. 요렇게. 이걸 복사한 방법을 기억했는데 됐네, 그죠? 됐나요? 네, 됐어. 복사, 네, 붙여넣기. 네, 이렇게 놔두면 되겠죠. 탄젠트도 탄젠트 할 때 요거 기억나죠? 요거 네모칸 쳐야지. 요게 1이에요. 요게 1, 요게 마이너스 1이다. 요 값이 코사인 값이 네모 쳐야 돼요. 그래서 A가 양수냐 음수냐 따져야 되는데 요 수능 문제 자연수나 말 있다. 근데 보통 시험 문제에 여기 A의 부호를 많이 묻는다.
그죠? 그래서 양수 음수 따지고 해야 된다. 할게요. 그냥 A 양수를 A 더하기 3, 최소값 마이너스 A 더하기 3. 그죠? 주기는 2파인데 변한다. 360도인데 x 앞엔 숫자, 그죠? X 앞엔 숫자. 그래서 b분의 2파이다. 이렇게. 그래서 이 조건 요것만 구해 놓으면 다 되죠. 이제 이렇게 해서 최대값이 13이라 했으니까 이게 13, 이게 13이잖아요. 그럼 13이니까 A 값이 나오죠. 이렇게 수능이 쉽다. 작년에 이걸 14점짜리 줬다. 반복한 사람 있겠죠. 그 다음에 최대값이 13일 때 찾는 것이니까 이거를 이제 선생님이 가르쳐 줬죠. 요게 8칸이지만 여기도 8칸이 있다. 요걸 다 써야 된다. 이게 선생님의 알고리즘. 그러니까 그리지 말고 요걸 채워야 된다. 무조건 0을 하세요. 옮긴 x를 옮기는 거는 나중에 해주면 돼요. 근데 여기는 x가 옮기는 게 없죠. bx니까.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주기를 쓰세요. 여기다가 b equal 2파이, b분의 2파이. 근데 요 칸은 4분의 1. 네, 여기다가 4분의 1을 곱하면 되죠. 4개 중 4칸 중에 하나니까 4b분의 2파이. 요걸 더하면 됩니다. 그럼 4b분의 4파이, 4b분의 6파이. 그래서 4b분의 8파이니까 b분의 2파이 나옵니다. 그 간격만큼 더해주면 돼요. 지금 필요 없지만 혹시 필요한 문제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주고, 최대값 a 더하기 3 문자로도 이렇게 마이너스 a 더하기 3, 가운데는 두 개 더해서 반 나누면 3이다. 요 8칸을 다 쓸 수 있는 사람은 성공. 그래서 코사인은 위에서 출발하죠. 0일 때 이게 시발점 내려온다. 이렇게 내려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문제 한번 볼게요. 얼마나 쉽게 냈어요. 그죠? 수능 문제가. 뭐라 했어요? x가 3분의 파일 때, 그럼 즉 요때가 요게 최대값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b equal b분의 2파이가 3분의 파일 때, 유후, b는 6 나오죠. 이 문제였어요. 그래서 16이었다. 16이었다. 이렇게 4점. 이 알고리즘만 배우신다면 이 문제 풀었는 거죠. 그러니까 뭐 문제 맞춘 게 아니라 알고리즘 익혀라. 제가 이제 삼각함수 하면서부터 이렇게 알고리즘을 강의하고 있죠. 보시면 요것만 외우시면 돼요. 모든 문제 풀 수 있다. 요거는 X축 평행이동한 걸 한번 또 보여주는 겁니다. 파이죠? 파이인데 이게 3x입니다. 그래서 3분의 파이가 주기란 것만 좀 알아두셔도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도움이 돼요. 근데 주기, 탄젠트의 주기 구하는 방법이 이렇게 우리가 외워서 하는 거죠. 3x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다가 n파이 더하기 2분의 파이. 예. 이거 뭐 교과서 이제 식으로 x의 주기가 요거군요. 그래서 요게 요만큼 요렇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넘어가면 파이가 되고, 그래서 3x는 n파이 더하기 파이. 그래서 x는 3분의 n파이 더하기 3분의 파이다. 근데 일단 3분의 파이만 알고 있어도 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주기는 점근선의 방정식. 주기는 3분의 파이고요. 점근선까지. 맞아요. 지금 탄젠트는 점근선까지. 왜냐하면 최대값, 최소값이 없기 때문에 점근선까지 이제 구해야 되는데, 점근선을 이렇게 식으로 구하는 방법하고, 일단 주기는 3분의 파이 익혀 두시고요. 점근선은 여기다가 3분의 n파이, 요거 외운 게 아니라 요 식으로 해야 된다. 잡아주시고, 자, 가볼게요. 또 여기도 8칸이지만 점근선은 4칸입니다. 왜냐? 없죠. 0 쓰면 되죠. 안 올렸으니까 없죠. 이건 올린 것만 따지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0을 쓰시고 요렇게. 그 다음에 두 칸에 요게 주기예요. 주기 3분의 파이. 그럼 반, 여기만 적어. 반 2분의 1이니까 6분의 파이만 좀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한 칸이 6분의 파이예요. 그래서 6분의 2파이, 요게 6분의 3파이예요. 6분의 4파이. 이렇게 적어주시면 좀 편할 겁니다. 이렇게 나중에 약분하시고. 그래서 시발점은 0에서 올라갑니다. 이렇게 한 칸씩 쭉 올라가고, 탄젠트 그래프가 이런 그래프. 요즘 옮기시고 이렇게 내리시고, 원래 프로펠러라 근데 이렇게 한번 올라갔다 한번 내려온다. 한번 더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요게 이제 기존에 요 그래프가 뭐냐면 빨간색이 y equal 탄젠트 3x입니다. 근데 우리가 구하는 거는 y equal 탄젠트 3을 끄집어내야 됩니다. 3을 끄집어내서 3x 마이너스 이게 3x 3을 끄지면 6분의 파이 해야 되나요? 이 3을 끄지니까 약분하면 2분의 파이, 6분의 파이입니다. 이렇게 요렇게 끄집나야 x축으로 요 뜻이 뭐네요? 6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 그죠? 파이만큼 평행이동, 옆으로 이동합니다. 그래서 0점이 이동하는 거예요. 여기로. 그럼 이제 녹색이 이제 우리가 구하고 싶은 이렇게 된 거예요. 녹색이 이렇게 3분의 파이니까 그 간격 똑같죠. 그 시험 문제 막 이 주기까지 달라지긴 하진 않아요. 이렇게. 그래서 요 녹색을 봤을 때 요게 주기죠. 점근선이죠. 점근선. 그럼 점근선 보시면 3분의 파이죠. 그림으로. 예, 3분의 파이고 간격이 3분의 파이예요. 그래서 점근선은 그림으로 봐도 돼요. 3분의 파이인데 얼마 간격? 3분의 파이만큼 그 n을 붙이면 됩니다. 요렇게 그림으로 알아도 됩니다. 그러니까 주기가 3분의 파이기 때문에 3분의 n파이 하시면 되고, 처음에 점근선 하나만 좀 잡으시면 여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바로 이제 점근선의 주기다. 네. 그래서 아까 전에 여기 식으로 구하는 방법이 있고, 그 대신 주기는 구해라. 그래서 탄젠트는 알고리즘이 주기 점근선 8칸, 4칸입니다. 그 칸만 쓰면 되시고, 이거는 최대가 최소가 주기 8칸 하시면 문제를 풀 수 있다. 네, 이게 삼각함수의 알고리즘. 이것만 하면 된다. 꼭 다른 문제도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